일자목은 많이 들어봤는데 일자등은 처음 들어보시죠? 저희 몸의 흉추는 정상적으로 흉추 후만이라고 하는 이십 도에서 사십 도 정도 되는 이 커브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 곡선이 줄어들면서 등이 평평해진 상태를 흉추 후만의 소실 또는 일자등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일자등이 생기면 거의 일자목이나 거북목이 동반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거북목에서 나타나는 목과 어깨의 통증, 등의 통증들이 그대로 나타나게 되고, 얘는 특히나 허리에도 통증이 많이 동반되게 됩니다. 그리고 숨을 쉴 때 가슴이 답답하고 호흡이 얕아지면서 만성적인 피로감을 느껴요. 어깨가 무겁고 엄청 피로하고 머리도 무겁게 느껴지고, 심해지면은 이게 흉곽 출구 증후군이라고 하는 병과 연관돼서 팔저림까지도 나타날 수가 있어요. 이게 문제가 되는 이유는 흉추 후만이라고 하는 이 커브가 단순히 모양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역할이 있기 때문인데요. 상체의 하중을 분산하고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목과 허리에 과부하를 방지해줘요. 그리고 호흡할 때 흉곽을 확장하는 것을 보조해주거든요. 근데 이게 일자로 되어 있으니까 숨이 잘 안 쉬어지는 거예요. 흉곽 확장이 잘 안 되는 거죠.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됩니다. 이런 일자등이 생기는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장요근, 장요근과 이 척추 기립근 그리고 둔근이 약화되면서 요추의 전만이 소실되고 골반이 앞쪽으로 빠지게 되면 이것 때문에 일자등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운동이 부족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햄스트링이 짧아지면서 또 골반이 이렇게 앞쪽을 향하지 못하고 뒤로 빠지면서 일자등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 장시간 컴퓨터를 하거나 의자 생활을 하게 되면 우리가 바른 자세로 이렇게 딱 앉아서 컴퓨터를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빠지죠. 이런 상태에서 컴퓨터를 장시간 하면 괜찮은데 오랜 시간 동안 약간 이렇게 골반이 앞쪽으로 빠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컴퓨터를 하거나 이렇게 컴퓨터를 하게 되면 등이 일자 모양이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최근에 병원에 일자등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이 일자등을 해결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릴 텐데, 앞선 내용을 요약하자면 일자등은 요추의 전만이 감소하고 골반이 후방경사되는 요 자세에서 일자등이 생기는 거거든요. 이거를 해결하는 운동들을 해주면 돼요. 장요근을 강화해주고 둔근을 강화해주고 척추 기립근을 강화해줘서 요추의 전만을 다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흉곽의 안정성을 위해서 전거근을 같이 강화해주면 돼요. 가슴을 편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머리를 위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가슴을 펴시고, 그러면은 요추의 곡선이 생기죠. 이 요추의 전만 곡선이 생긴 상태에서 깍지를 끼고 팔을 앞쪽으로 쭉 뻗으세요. 이 상태에서 누가 앞에서 나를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날개뼈를 몸쪽으로 쭉 붙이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턱을 들고 코로 숨을 크게 들이쉬어 보세요. 그럼 흉곽이 확장되는 게 느껴질 거예요. 입으로 뱉고 다시 한번 코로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뱉고 이렇게 운동하시면 됩니다. 머릿속으로 생각해야 될 거는 내 요추의 전만 곡선이 잘 유지가 되는지, 팔이 앞쪽으로 쭉 잘 뻗어져 있는지, 턱이 들려 있는지, 그래서 등의 커브를 만들어주는 훈련이에요. 이건 생각날 때마다 모든 상황에서 삼십 분마다 한 번씩 계속 해주세요. 이 일자 등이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일자목이나 거북목 환자들 많잖아요. 근데 그런 환자분들 중에서 아무리 내가 이런 신전 운동을 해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고 더 악화만 된다 라고 하면은 꼭 등 엑스레이를 같이 찍어봐야 돼요. 일자등이 동반되어 있으면 일반적인 이런 신전 운동으로는 좋아지지 않고 반드시 대둔근이나 요추의 전만을 만들면서 전거근을 강화하는 훈련들, 이런 훈련들을 꼭 같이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흉추의 후만이 다시 생기고 목이 정상적인 C자 커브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